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전국에 내린 장마로 여기저기 피해를 보았다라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 도마동교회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즘에는 많은 사람들이 내 눈을 보지 않고서는 믿을 수가 없다라는 말을 자주 하고는 합니다. 그러나 내 눈으로 똑똑히 보고서도 속아 넘어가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믿지 못하는 제자 도마를 보시면서 예수님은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이 더 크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은 의심을 넘어서는 믿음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주제 성경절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믿음에 이르는 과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보아야 믿는 형태입니다. 이 믿음은 현상적으로 증명될 수 있는 이적을 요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다른 하나는 보지 않고서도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물론 도마를 비롯하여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두 눈으로 보고 믿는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욱더 바람직한 것은 보지 않고서도 믿는 경우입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지요. 어느 날 연 날리기 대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참가자 중에는 눈이 보이지 않는 소녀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소년이 어떻게 연을 날리는지 아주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묻습니다. 얘야, 너는 연이 어디에 줄이 있는지 아니? 땅에 떨어졌는지 그 연이 하늘로 날아갔는지 너는 보이지 않잖니? 그러자 그 아이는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말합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제 연은 지금 하늘에 높이 떠 있잖아요. 그러자 그 사람이 다시 묻습니다. 너는 앞을 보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것을 아니? 아이는 다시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보지 못해도 이 연줄이 팽팽하게 끌어당겨지는 것을 느끼니까 제 연이 하늘 위에 높이 떠서 잘 날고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거든요.
사랑의 믿음의 가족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령이, 그 성령의 줄이 나를 당기고 있을 때에 보지 않고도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은 보이지 않아도 믿을 수 있는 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까? 믿지 않을까? 라는 이 회색 지대에 서 있다면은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앙은 보지 않은 것을 믿고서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이셨습니다. 그러나 도마는 다른 제자들과 달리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했기 때문에 믿지 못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도마에게 다가오셔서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일이 있은 후 예수님을 만난 도마는 예수님을 향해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야 할 점은 도마는 왜 예수님을 의심하게 되었느냐는 점입니다. 중요한 점은 도마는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을 만나는 자리에 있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영감의 글에서는 예수께서 다락방에서 처음으로 제자들을 만나셨을 때에도 도마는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결정적인 순간에 그 자리에 빠지고서 왜 그런 일을 했냐고 불평할 때가 많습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났을 때 모두 그 자리에 있었지만은 혼자만 주님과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믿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은혜와 축복을 받기 원한다면 주님과 함께 그 자리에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의 옷자락을 만졌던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이 병고침을 받는 은혜를 누릴 수 있었던 것은 그녀가 주님이 계신 곳에 있다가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서 옷자락을 만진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새벽 미명에 예수님을 만나는 자리에 함께 하신 믿음의 가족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제자들의 말을 듣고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하니라. 이런 도마에게 예수님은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그를 힐책하시거나 야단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를 인정하고 사랑으로 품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도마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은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면서 말씀하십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확증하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킹 제임스 버전에는 Do not be unbelieving but believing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거라 라는 의미입니다. 도마의 이 의심은 지극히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태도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관점에서 바라볼 때에 믿음의 태도는 결코 아닙니다. 믿음은 다음과 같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거이니라. 우리 사랑하는 우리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이제껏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주님을 믿지 못한 채로 혹 지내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에 대한 확신으로 온전한 삶을 산다면 우리의 삶은 축복된 삶이 될 것입니다. 영감의 글은 우리도 우리 믿음을 방해하고 있다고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계속적으로 믿음이 자리 잡지 못하게 하여 각 사람의 용기와 희망을 없애려고 일하고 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늘 아침 지금 여기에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를 격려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아멘. 오늘 하루 예수님 안에서 믿음으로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역경에 부딪힐 때에도 예수님을 선택하여 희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각자 기도 제목을 위하여, 또 환우분들을 위하여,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개인 기도 이어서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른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해주시고 기도로 하루를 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여 하늘 백성으로서 역, 어떠한 그 역경이 부딪힐지라도 오직 예수님을 선택하여 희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믿음이 연약하여 저희 선한 행위로 구원을 얻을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온전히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고 주님만 바라보는 도마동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강력한 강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질병으로부터 회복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각자 기도 제목에 따라 간구할 때 저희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